거꾸로 오네, 거꾸로 와. 아유. 안녕하세요. 하수구의 제왕 부산지사입니다. 오늘은 해운대 마린시티에 일을 하러 왔는데요. 오, 고급차들이 많이 보이네요, 여기. 일단 로비로 먼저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로비. 엽. 왜요? 어떻게 가야 돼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말씀드려볼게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애기 안녕. 아, 처음 와보는데 좀 헷갈리네요. <laughs> 하... 아, 보자. 어, 식물 처리기를 쓰시는구나. 지금 혹시 상황이 어떠신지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물이 안 내려가고요.
네. 밖으로 여기서 물을 이렇게 토해내는 것도 있나요?
아니요, 그 정도는 아니고. 저 이사 온 지 한 달 좀.
설치한 지 지금 한 달 되신 거예요?
예, 예.
어. 그래요. 지금 여기를 보면 물이 좀 고여 있거든요. 물이 뭔가 잘 안 내려간다는 얘기긴 한데, 음, 애기야 미안해. 근데 내가 말을 해야 돼. <laughs> 물을 지금 조금 받아서 내렸는데 큰 문제 없이 내려가거든요.
네.
네. 뭔가 막 엄청 단단하게 막혀 있거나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가능한 대로 내시경을 넣어서 안에 상황을 한번 보고요. 그리고 필요한 작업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하... 물이 잘 내려가는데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? 이번에 양 부장님이 장갑을 사다 주셨는데 제가 손이 좀 커서 양 부장님이 사온 장갑이 예, 여기까지밖에 안 오네요. 그래도 작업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
<laughs> 나왔어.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안타까운 건 내시경 메모리를 놓고 왔어요. 그래서 오십 밀리미터 일부에서 이게 왜 걸리지? 신기하네. 오케이. 보자, 보자. 이전 <clears throat> 여기 사시던 분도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하셨었을까요?
아니요.
음, <clears throat> 사실은 하수구 막힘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게 이 음식물 처리기거든요. 여기가 지금 바닥이에요. 네, 여기 다 음식물, 물이 다 차 있고요. 일단 저게 음식물 이런 찌꺼기들이 다 가라앉아 있어서 물의 배수에 큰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여기 앞에 보이는 요게 다 지금 음식물 찌꺼기가 쌓여 있는 거거든요. 여기가 바닥인데, 그래서 가능하다면 사용을 안 하시면 사실은 문제 발생을 가장 줄일 수는 있어요. 기름도 좀 껴있는 상황이고 삼 점 구 미터, 한 사 미터까지는 배관에 물이 거의 다 차 있거든요.
네.
여기 지나가면 보시면 물 조금씩 내려가죠. 여기 수위가 낮아지죠. 물 잠겨 있는 게 사 점 사 미터쯤 가면은 배수가 그래도 원활한 편입니다. 근데 보면은 물이 여기서 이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데 혹시 보이세요? 물 이렇게 거꾸로 오고 있거든요.
네.
이 얘기는 뭐냐면 기울기가 안 좋다는 얘기예요. 여기가 이제 끝이거든요. 이렇게 딱 꺾여서 아래로 내려가는 부분 오 미터 딱 가네요. 이물질이 엄청 막혀 있는 부분은 사실은 크게 없고요. 오 미터 구간 중에 사 점 오 미터가 기울기가 안 좋아요. 물이 거의 차 있어요. 게다가 지금 그 차 있는데 음식물 찌꺼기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배관 아래에 고여 있으니까 배수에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가능한 작업은 먼저 한번 해봐 드릴게요. 어, 이게 궁금하지요? 근데 어떡하지? 이 소리가 조금 날 것 같은데. <laughs>
여보세요?
예, 예, 말씀 좀 여쭤볼게요. 그 이전에 그 작업을 한번 하셨었다고 했었는데 혹시 내시경 보면서 작업을 한 적이 있으세요?
내시경은 안 봤어요.
아, 그러셨어요. 어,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.
지금 완전히 막힌 상황은 아니지만 조금 좁아져 있어요. 그러니까 물이 한꺼번에 많이 흘러가면 배수가 원활하지 못하고 천천히 내려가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. 일단 제가 그 위에 붙어있는 기름이랑 아래 쌓여있는 찌꺼기들을 좀 밑으로 흘려보내줄 거예요.
이 기울기가 왜 그런 건가요?
그거는 이제 여기 <laughs> 이 아파트 지으면서 배관 처음 놓을 때 하면서 기울기가 살짝 거꾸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아파트 만들 때. 아, 네.
예, 진짜 엄청 위급한 상황이다 하면은 뭐 싱크대를 드러내고도 공사를 해야 되긴 하겠지만 지금 당장 그런 정도는 아니니까 일단 조금만 조심하면서 사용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, 사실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굉장히 많은 원인 중에 하나가 음식물 처리기거든요.
네. 네네.
음, 이게 완전히 뭐 이렇게 물, 물처럼 이렇게 내보내주는 게 아니라 약간 찌꺼기나 죽처럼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쌓일 수밖에 없, 없는데 이게 배관이 거꾸로 돼 있으니까 이게 더 쌓이는 거예요. 작업할 수 있는 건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응? 애기야, 요거 아저씨 하면은 조금 시끄러운데 괜찮을까요? 소리가 좀 많이 나요.
자, 일로 오세요.
조금만 미안해. 자, 물이 한번 내려갔습니다. 거꾸로 오네, 거꾸로 와. 아유, 뒤로 흘러나오잖아. 그렇군요. 그렇군요. 요거 조금 있다가요. 요거 지금 물을 제가 받고 있는데 한꺼번에 내릴 거예요. 요거 내릴 때 옆에서 한 번만 봐주세요. 제가 조금 전에 테스트는 한번 했거든요. 근데 잘 내려가요. 근데 조금 더 받아서 내려볼 거예요. 위쪽에 붙어있는 기름들은 다 떼드렸고요. 근데 아래쪽 찌꺼기들은 기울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나가진 않아요. 그래서 물을 좀 많이 흘리면서 계속 내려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.
또 다시 막힐 위험이 있는.
음식물 처리기를 쓰시면은 위험이 굉장히 높고, 기름 같은 거 여기서 사용을 하시잖아요. 이제 씻거나 하시잖아요. 물이 차 있고 기름은 물 위로 뜨니까 배관 위에 굉장히 잘 붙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. 기울기가 거꾸로 되어 있으니까. 그래서 기름 같은 걸 만약에 여기서 세척을 하신다 하면 여기 물을 좀 받으신 다음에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온도를 좀 따뜻하게 해가지고 많은 양을 한 번에 많이 내려주셔야 돼요. 그래야 막힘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넘치는 거는 없고요. 잘 내려가는 것 같죠? 네. 만약에 요걸 사용을 안 하시면 요렇게 S자로 생긴 이게 이제 냄새랑 악취 막아주는 트랩인 건데, 만약에 제거하시면 아, 요거 S트랩이라고 하는 거를 달아서 이렇게 쓰시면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은 큰 문제 없으실 것 같은데, 사실은 이게 제일 문제예요.
네네네. 아,
저희한테 일을 제일 많이 주는 것 중에 하나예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안에 내시경을 안 보면 칠 미터가 들어가든 뭐 칠십 미터가 들어가든 상황을 모르니까.
네. 네.
전동 스프링은 크기, 굵기가 한 요만해요. 배관 굵기가 내, 내부가 한 요만하거든요. 근데 요만한 크기로 구멍만 뚫는 거예요.
아, 네.
막혀 있을 때.
네네네네.
그래서 당장은 물이 내려가도 구멍이 조그맣게밖에 안 뚫려 있으니까 조만간 문제가 또 생겨요. 그래서 저희가 해드린 거는 이제 요런 건데, 이게 이제 사슬이 달려 있고 돌려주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털어주는 거기 때문에 배관을 많이 잘 털어줘요. 네. 작업은 잘 된 것 같고요. 애기가 작업하는데 이제 소리가 이게 시끄럽게 나니까 <laughs> 자꾸 울어서 제가 되게 미안하더라고. 아무튼 예, 그렇게 해서 작업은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. 물은 잘 내려가고 넘치는 거 없고요. 가보겠습니다. 혹시 문제 있으시면 또 연락 주세요. 네, 얼른 정리하고 심프로를 도와주러 가봐야겠습니다. 오전 작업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중에 뵙겠습니다.